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임종석 씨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종석 씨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사는지, 대체 임종석 씨는 지금 현재 그 뭡니까, 이제 야당 더불어민주당 그런 어떤 진영에서 어떤 위상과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제가 알 수도 없고 관심도 없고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 입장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영상 조회수 얼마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진 썸네일에다가 임종석 이런 거 사진 들어가고 이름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겠습니까? 그 사람이 대체 무슨 가치가 있느냐, 그 사람에 대해서 언급할 가치가 전혀 없는데 뭐 하려고 영상을 찍었느냐, 여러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영상을 찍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찍습니다. 워낙 우리 국민 대다수가 들었을 때 저건 너무 설득력 없고 정말 궤변이다, 이런 비판을 자초할 만한 그런 글을 갖다가 자기 페이스북에 썼기 때문에 이걸 지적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런 취지에서 제가 영상 조회수가 안 나올 걸 뻔히 알면서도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그 임종석 씨 얘기를 하기 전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한 가지 덧붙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적하지 못한 게 있는데, 지적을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어떤 국어 실력, 국어 수준이 너무나도 한심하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아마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그 제 썸네일에 이제 그겁니다. 기근, 왕조시대 때 기근 닥치면 기우제 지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가뭄이 들어야 기우제를 지내지, 기근이란 건 뭡니까? 기근이란 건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을 양식이 없는 상태를 갖다가 기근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뭄이 들었다고 해서, 그러니까 가뭄은 기근을 일으키는 하나의 요인일 뿐 꼭 가뭄과 기근 요게 인과관계가 성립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냉해도 있을 수가 있고 수해도 있을 수가 있고 병충해도 있을 수가 있고 별놈의 요인이 다 있는데 기근이 들면 왜 기우제를 지냅니까? 가뭄이 들어야 기우제를 지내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재명 대표가 했다. 요거를 또 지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임종석 씨 얘기를 하겠습니다. 임종석 씨가 임종석 씨가 아니라 30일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청와대에서 국가안보실장을 했던 서훈 씨에 대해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뭐라겠냐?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강력히 규탄하며 문재인 정부에 대한 무분별한 정치 보복을 당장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라고 이렇게 끄적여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내용을 잠깐 또 요약을 해드리면, 검찰이 29일 서훈 문재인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었던 이 서훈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 이건 뭡니까? 그 뭡니까? 해수부 공무원 이대준 씨 그 월북 조작 의혹 혐의 요거와 관련해가지고 뭘 했냐면 2020년 9월 23일 오전 1시, 그러니까 이미 이대준 씨는 북한군이 사살을 하고 그 시신마저 소각해버리고 시신에다 불질러갖고 소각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만행을 저지른 그 다음날 오전 1시 관계장관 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자진월북으로 사건을 정리하며 배치되는 기밀 첩보, 그러니까 이게 자진월북이 아니라는 그 정황이 담긴 기밀 첩보를 갖다가 삭제하도록 관계부처에 지시한 혐의, 여기에 대해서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런 혐의를 받고 있고, 그리고 당시 회의 종료 직후에는 국방부 군사정보 체계에서 관련 첩보와 군사기밀 60건, 국가정보원은 자체 첩보 보고서 46건을 삭제했다. 그러니까 이 서훈 씨가 관계장관 회의에서 이런 지시를 한 다음에 국방부와 국정원이 이런 기밀 첩보들을 갖다가 삭제를 했다. 그리고 서훈 씨는 또 뭐였냐면 국방부, 국가정보원, 해양경찰청 등 관계기관이 이대준 씨 피살 사건과 관련해서 보고서나 보도자료에 허위 내용을 적시해 자진 월북으로 몰아갔다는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뭐라 했냐면 당시에 서훈 씨가 실장으로 있던 청와대 국가안보실은 해경에다가 선박 폐쇄로 사각에서 신발을 발견했고, 그 다음에 지방에서 혼자 거주했고, 가정불화 이런 것들을 두 가지 팩트를 반영해서 보도문을 배포하고 기자들에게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식으로 전달하는 언론 대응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해수부 공무원이 자진 월북했다는 식으로 우리 국민들한테 선전, 허위로 오인할 만한 그런 어떤 정보를 공개하도록 했다. 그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해경이 아니 저 사람 도박빚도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자진 월북 현실 도피하려고 자진 월북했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렸지 않습니까? 요거와 관련해서 서훈 씨가 받는 혐의 제가 두 가지 요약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게 무분별한 뭐 정치 보복? 뭐 이런 얘기를 할 거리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그렇기 때문에 설득력 없다는 임종석 씨의 이런 주장은 설득력 없다는 비판을 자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런 얘기를 먼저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임종석 씨 또 뭐라 했냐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을 문재인 정부에서 조직적으로 조작하고 은폐했다는 윤석열 정부의 주장은 정치적 망상에 불과하며 정치 보복을 정당화해보려는 억지일 따름이다. 여러분들, 임종석 씨가 그 입장, 임종석 씨 입장을 고려했을 때 임종석 씨 입장에서는 요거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어떤 다른 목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 상식과 다른 목소리를 낼 수가 있다 그겁니다. 근데 다만 어떤 이런 적법 절차에 따라서 진행되는 사실관계를 다투는 요 사안에 대해서 임종석 씨가 이런 얘기를 하려면 최소한의 논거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근거를 제시해야 됩니다. 뭔 말이냐면 문재인 정부가 조직적으로 조작하고 은폐하지 않았다는 그 근거를 갖다가 제시를 해야 될 의무가 최소한 임종석 씨 정도라고 한다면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 사람 월급 어떻게 받았습니까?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아 먹었던 청와대 대통령실의 비서실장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 월북 조작 의혹 요 당시에는 임종석 씨는 비서실장 자리에서 내려온 지가 꽤 됐지만 어쨌든 그렇다 그겁니다. 그런데 그런 근거도 하나도 제시하지 못한 채, 제시하지 못한 건지 아니면 할 어떻게 조그만 거라도 한번 찾아보려고 했으나 찾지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제시하지 않되 우리 국민들 앞에서 정치적 망상이네, 정치 보복이네, 무분별한 어쩌고저쩌고 조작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있습니까? 임종석 씨. 안 그렇습니까? 임종석 뭡니까? 애초에 요거에 대해서 얘기할 자격 자체가 별로 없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 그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비서실장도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때 당시에 청와대 내부 어떤 흐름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임종석은 애초에 이 해당 문제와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모르지 뭐 간접적으로 또 어떤 관련이 있었는지는 그건 따로 이 사람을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객관적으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임종석 씨가 여기에 대해서 뭐 가타부타 얘기할 만한 그런 어떤 정보도 없는 사람이고, 예? 안 그렇습니까? 어떤 증거를 갖다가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입장에 있었던 사람도 아니다 그겁니다. 근데 뭐 하려고 자기가 뭘 안다고 지금 와서 무슨 척척박사식으로 이렇게 나섰냐 그 말입니다. 해당 문제에 대해서 소상히 알만한 위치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대체 무슨 근거로 망상 운운하고 있습니까? 무슨 근거로 윤석열 정부가 아니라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지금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망상이라고 주장을 합니까? 왜 그걸 보복이라고 운운하고 있습니까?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뒤에도 읽어드리겠지만 임종석 씨 주장에는 단 하나도 근거가 없습니다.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근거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아예 없습니다. 근거가 부족하고 주장만 있고 그럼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억지 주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종석 씨는 뭐 억지일 따름이다 라고 이렇게 윤석열 정부를 갖다가 비판하려고 했지만 이 임종석 씨의 주장 자체가 억지 주장이다. 왜냐, 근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 임 씨가 하는 행태가 억지 아닙니까? 그리고 보복 이렇게 운운하고 앉아있는데 임종석 씨가 보복이란 말의 어떤 뜻을 정확히 알고 임종석 씨가 쓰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임종석 씨가 대학교에 다닐 때 뭐 이렇게 뭐 이건 대학 문제가 아닙니다. 기초적인, 아주 기초적인 어떤 국어 단어, 낱말의 뜻을 갖다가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건 대학하고도 상관이 없는데 보복, 제가 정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남이 저에게 해를 준 대로 저도 그에게 해를 줌. 그러니까 뭡니까? 남이 나한테 어떤 해를 가한 만큼 나도 그 사람한테 해를 가한 걸 갖다가 보복이라고 합니다. 그럼 뭐 임종석 씨가 윤석열 정부와 검찰의 행태를 지금 수사 행태를 갖다가 보복이라고 규정한다는 거는 임 씨는 뭐 우리 문재인 정권 때 그렇게 했기 때문에 너네도 우리한테 지금 안 갚으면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지금 주장하고 싶어서 보복이란 말을 자꾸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복의 정의를 감안하더라도 문재인 정권 때 뭐 적폐청산한답시고 별 짓을 다 했고 사실상의 정치적 학살을 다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 적폐청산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자기 진영과 반대되는 사람들이 거의 뭐 사회적으로 거의 매장하는 그런 짓들을 갖다가 서슴지 않고 했다는 비판을 지속적으로 받아왔던 정권이 바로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이 문재인 정권이 한 만큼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아직 그렇게 반등을 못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지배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임종석 씨가 보복 운운할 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적폐청산했던 게 그게 어떤 적법 절차에 따라서 정말로 우리 사회의 어떤 불법적인 그런 행태들을 저질렀던 자들을 갖다가 처단하고 처벌했던 거라고 자부한다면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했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고 있는 거 아주 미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보복도 아니고 무슨 정치적 성격의 문제도 아니고 그렇다 그겁니다. 근데 굳이 여기에다가 무슨 망상 운운하고 앉아있으면서 정치 보복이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그 임종석 씨의 일단 국어 수준이 저는 과연 어떻게 될까? 그게 아니라면 보복이란 말의 정의를 제대로 알고 썼다고 한다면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을 갖다가 여러분 문재인 정권 초기 그 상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금 발끝에라고 미칩니까 지금? 너무나도 미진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임종석 씨, 윤석열 정부는 감사원을 정치 도구로 삼고 검찰 권력을 무소불위로 남용하며 문재인 정부에 대한 정치 보복에 코를 묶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문재인 정부의 인사들이 무차별적인 압수수색과 소환 구속영장에 시달리고 있다. 그럼 잘못을 하지 말아야지. 불법을 하지 말아야지. 어떤 그런 혐의를 받을 만한 일 자체를 안 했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혐의가 있으면 당연히 검찰이 수사하는 거, 수사를 해서 이 혐의가 사실이라고 한다면 검찰이 그걸 처벌을 요구할 수 있고 법원이 그거 때리면 그 처벌 받아야지. 안 그렇습니까? 우리나라 헌법은 어떤 사회적 특권 계급을 갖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임종석 씨나 그 똥86 카르텔 이런 사람들 우리나라의 그 특권 계급이 아닙니다. 귀족이 아니다 그겁니다. 운동권이 무슨 귀족이 있네 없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우습지만은 소위 지금 똥86 카르텔이라고 비판받는 그중에 임종석 씨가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판단하는 문제고, 어쨌든 이런 사람들은 전혀 우리나라의 특권 계급도 아니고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 법치의 예외 대상 어떤 치외 법권에 사는 사람들도 아니다 그겁니다. 똑같이 잘못했으면 똑같은 벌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수사기관의 수사를 받아야 된다. 이게 무슨 보복 운운할 건이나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리고 윤석열 정부 뭐라 했습니까? 공정, 법치, 상식, 정의 이런 걸 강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잘못한 사람, 잘못했다고 지금 혐의를 받는 사람한테 벌을 주고 수사를 하고 벌을 주고 이 사람한테 소환해가지고 소환해서 얘기를 듣고 사실관계를 다투고 그 다음에 증거 확보를 위해서 압수수색하고, 이게 무슨 정치 보복입니까? 여기에 왜 시달리고 왜 여기에 두려워합니까? 잘못한 게 없으면 떳떳하면 두려울 것도 없지. 안 그렇습니까? 뭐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임종석 씨? 뭘 대체 더 알고 있길래 이렇게 두려워하는 듯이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임종석 씨가 요 뒤에 인권을 얘기합니다. 인권 따위는 눈을 씻고도 찾아볼 수 없다. 국정 운영의 목표와 우선순위를 거론하는 것은 사치스러운 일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문재인 정권의 인사들이 인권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부조화스럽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과연 임종석 씨를 포함한 문재인 정권 사람들은 인권을 얘기할 자격 자체가 있느냐? 그리고 심지어 지금 이 서훈 씨가 관여한 이 월북 조작 의혹 있지 않습니까? 관여했다고 하는 이 월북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임종석 씨가 다른 단어, 다른 표현들을 다 놔두고 인권을 운운하는 거 너무나도 솔직히 좀 그렇습니다. 왜냐? 멀쩡한 사람을 갖다 도박빚이 있네, 가정 불화가 심했네 하면서 결국엔 자진 월북했다고 이렇게 조직적으로 조작했다는, 정부가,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나서가지고 은폐했고 의혹, 조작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 임종석 씨가 인권을 얘기하면 이게 과연 타당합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냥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국어 수준이 정말로 한심하다, 이런 얘기를 그 전에 한 겁니다. 그 어떤 상황에 맞는 그런 표현들을 갖다가 쓰지 못하는 이유가 대체 뭘까? 그 사람의 어떤 정치적 입장 이런 건 충분히 감안하더라도 과연 이 상황에서 인권을 얘기하는 게 과연 타당하냐, 설득력 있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종석 씨, 이 임 씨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 뭐라겠습니까? 뭐 국정 운영의 목표 이런 걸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착각하는 게 뭐냐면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국정 운영의 목표로 공정과 상식, 법치의 회복을 외쳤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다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때 임종석 씨 우리나라에 없었습니까? 대체 뭔 소리하고 앉아있냐 그겁니다. 반듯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뽑았고, 그렇기 때문에 정치신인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대권을 쥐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불과 얼마 전의 일입니다. 근데 임씨는 이거 잊은 모양입니다. 아예 듣지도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게 임씨 귀에는 안 들렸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간 문재인 정부 때 자행됐다고 하는 온갖 불법, 탈법, 위법 이런 의혹들을 갖다가 조사를 하고 그동안은 워낙 그 어떤 권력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거기 권력의 비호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떤 수사망에서 벗어나 있던 걸 갖다가 국가 공식 수사기관이 요걸 수사하는 게 뭔 거기 인권을 운운하고 무슨 정치 보복을 운운할 거리나 되냐 그겁니다. 진상을 밝히는 건 당연한 의무입니다. 국가기관의 의무고, 관련자들을 처벌하는 것도 법에 따라서 하는 것도 너무나도 당연한 상식입니다. 그게 바로 정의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법치입니다. 그동안에 대한민국의 법치가 실종됐다는 의견이 많은데 그걸 바로 법치 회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치 보복이 아니라 법치 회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충실히 수행하는 차원에서 그것보다도 어쩌면 너무나 당연, 그 어떤 정부, 이건 윤석열 정부 떠나서 문재인 정부를 떠나서 애초에 그럴 자격과 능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문재인 정부가 잘못한 사람한테 책임을 묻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다 뭐 하려고 국정을 운운하고 앉아 있습니까? 대체 문재인 정권 인사들이 또 이 국정을 운운할 자격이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임 씨가 잘 모르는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 그 백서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인용을 해갖고 왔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민의 염원을 갖다 윤석열 정부를 뭐라 했냐면, 새로운 대통령이 반칙과 특권을 허용하지 않은 공정하게 국정을 운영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국정 운영의 지향점을 뭐라 했냐면 국민의 염원, 이 같은 염원이 있지 않습니까? 이 같은 염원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공정과 상식에 맞게 대한민국의 대변화를 견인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국정과제를 통해서. 근데 무슨 소리 하고 있습니까? 이게 바로 국정 운영의 목표였고 지향점이었기 때문에 그 아주 기초적인 단계, 아주 초보적인 단계로서 과거 정권이 자행했던 각종 불법 의혹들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관련자들을 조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임종석 씨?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임종석 씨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까지 무너져야 이 정치보복의 칼춤을 접고 다시 한번 멈춰서서 되돌아볼 텐가. 정치보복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노골적으로 정치 한복판에 뛰어든 검찰과 감사원은 지금이 조직의 가장 큰 위기임을 왜 보지 못하는가. 글쎄, 큰 위기가 닥쳤다는 거를 정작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곳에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마 임종석 씨도 잘 알 것 같은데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정치 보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없다고? 없다고? 그러면 문재인 정권 때 왜 그랬습니까? 임종석 씨. 문재인 때는 왜 그랬습니까? 임 씨는 또 임종석 씨 자신은 또 왜 그랬습니까? 임종석 씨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2017년 당시에 뭐라 했습니까? 대통령 비서실장 명의로 정부 각 부처에다가 적폐청산 태스크포스를 구성하라고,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하라고 그 공문 보낸 사람 누굽니까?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 아니었습니까? 왜 대통령 비서가 정부 각 부처에다가 그런 명령을 내립니까? 왜 그런 공문을 보냅니까? 대통령 비서실장은 말 그대로 대통령 직무를 보좌하는 비서일 뿐입니다. 그 비서실 내부를 총괄하는 실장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비서실장이 정부 부처에다가 비서실장 명의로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하라고 그런 공문을 보내? 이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그 적폐청산, 그거는 그러면 어떤 정치적 반대파에 대한 정치적 학살 아니었습니까? 임종석 씨, 그런 걸 왜 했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왜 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틈만 나면 그 청와대 캐비넷에 대체 무슨 문건이 그렇게 있었다고, 틈만 나면 뭐가 발견됐다고 해가지고 발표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그 문재인 청와대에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바로 지금 흑석 선생, 일각에서는 가짜뉴스 제조기라는 비판을 받은 국민의힘이 그런 비판을 했지 않습니까? 그 흑석 김의겸 선생, 그 사람이 그때 대변인 노릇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대체 무슨 소리하고 앉아 있는가? 임종석 씨는 대체 자기가 무슨 글을 쓰고 있는가?
내가 이 글을 쓰면 어떤 비판을 받을 것이다 이런 걸 알고서도 이런 글을 쓰고 있는가 의문이 든다 그겁니다. 임종석 씨 또 이런 얘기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결코 누구의 것이 될 수 없으며 정권이 바뀌어도 그 정체성은 지속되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정체성, 문재인 정권의 정체성을 왜 윤석열 정부가 이어받습니까? 그게 뭐가 그렇게 어디가 하나 내세울 게 있다고 뭘 이어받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뭐 국정 운영하면서 내세울 거 하나라도 뭐 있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뽑은 국민들 사이에서는 문재인 정권은 국가를 사유화하고 국정을 갖다가 사유화하고 그 똥팔류 카르텔, 운동권 카르텔들이 나라를 갖다가 자기들 마음대로 운영하면서 이익을 갖다가 국가의 모든 자원을 갖다가 국민을 갖다가 약탈했다, 착취했다, 그런 공감대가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임종석 씨가 실제 그랬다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국민의 거의 절반 가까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앞에서 무슨 뭐 정권이 바뀌어도 그 정체성은 지속된다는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있는 게 과연 뭐 설득력이 그렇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초적인 어떤 정세 분석, 그 다음에 통계 이런 것만 분석할 줄 알아도 문재인 정권의 인사들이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임종석 씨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갑자기 정치적 후진국이 되어버린 듯한 겨울공화국 앞에서 국민과 국가, 대한민국 경제의 안위를 묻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국가의 안위, 대한민국 경제의 안위를 지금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임종석 씨가. 그런데 과연 문재인 정권 인사들이 국가 안보를 걱정했다면 과연 지난 문재인 5년 동안 우리나라가 그런 처지로 전락해가지고 지금 북한의 핵 노예로, 핵 인질로 김정은, 김여정이가 노골적으로 핵 협박을 해도 지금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빠졌지 않습니까? 과연 문재인 정권 인사들이 지금 국가의 안위를 갖다 걱정할 자격이 있느냐? 대한민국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지난 5년 동안 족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족보가 있네 하고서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5,100만 국민을 상대로 사상 초유의 경제적 실험, 그 경제적 실험 결과는 이미 뻔히 예상됐는데도 그걸 갖다 밀어붙였던 사람들, 그 후폭풍 맞고 또 코로나19 사태 맞고 그래서 나라가 휘청휘청 지금 그 후폭풍 부작용 이런 걸로 우리가 힘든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재인 정권에 참여했던 인사들이 대한민국 경제를 갖다 걱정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대체 문재인 정권 인사들은 자기들이 내세울 만한 어떤 국정 운영 성과, 업적 뭐라고 하나 꼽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 꼽을 수 있습니까? 그냥 할 말이 없으면 조용히 살고 있거나, 그럼에도 꼭 어떤 말이 하고 싶다고 한다면 최소한의 근거는 제시를 하면서 비판을 해야 되는 게 바로 한때나마 국민 월급으로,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고 나 대통령 비서실장이요 이렇게 꺼드럭거려 뭡니까 저기 저기 DMZ 거기 가서 군복 입고 선글라스 끼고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지시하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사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그랬던 사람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뭐 하려고 대통령 비서실장이 자기가 국군 통수권자도 아니고 대통령이 해외 순방으로 부재시에 대통령 비서실장이 뭐 하려고 선글라스까지 끼면서 그게 뭡니까? 그게 임종석 씨를 싫어하는 사람, 문재인 정권을 싫어하는 사람들, 저 대통령 비서실장이라고 지가 무슨 실세인 양 그렇게 한다는 비판을 자초했던 그 장면 아니었습니까? 한때나마 그런 행세를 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마치 대통령 코스프레 했다 이런 비판을 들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대통령을 옆에서 보좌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국민 앞에 최소한의 예의를 갖추는 게 과연 뭘까? 자기가 어떤 주장을 할 때 최소한의 근거를 제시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임종석 씨, 지금은 문재인 치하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바뀌었습니다. 바뀌는 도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 문재인 5년에 취해가지고 지금 어떤 현실과 과거를 갖다가 이렇게 혼동을 하고 이런 글을 쓰면 안 된다 그겁니다. 비정상의 정상화의 아주 기초적인 단계로 과거 정부에서 잘못을 했던 것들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왜? 조사를 한 번도 안 받았으니까 조사를 해서 과연 그동안에 이런 어떤 문제점들이 있었던 거에 대해서 과연 이 사람들이 어떤 잘못을 했냐, 잘못을 안 했으면 그만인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요거에 대해서 무슨 정치보복 운운할 거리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으면 그냥 페이스북에다가 장문으로 더 글을 길게 남기고 근거를 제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봤자 아무도 관심을 안 갖고, 저는 그나마 임종석 씨가 먼저 태어난 이유 때문에 같은 학교를 다녔다는 이유로 임종석 씨한테 그나마 조금이라도 지금 관심이 있어가지고 임종석 씨 글을 약간 지금 홍보해 주는 거다, 이렇게 아마 선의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